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둥아빠입니다. 예, 일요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예, 저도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섬기는 교회에 다녀왔습니다. 예, 오늘은 또 추수감사절이고 해서 감사에 대한 주제로 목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감사를 환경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지 못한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것이 진정한 감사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습니까? 감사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것이 진정한 감사다. 우리 모든 회원님들께서 하루하루 살아가실 때 굉장히 벅차실 수도 있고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이 단어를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 내가 감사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자. 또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런데 그 사랑이 내 안에 가득 찼는지 가득 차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아내에 대한 마음이 내 안에 가득 찼는지, 그러면 그것으로 사랑이 가득 찼는지 아닌지를 돌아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아내를, 여러분의 부모님을, 여러분의 자녀를 사랑하십니까? 그럼 내 안에 그런 사랑의 마음이 가득한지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오는 말 한마디, 억양, 자세 이런 모습들이 감사의 근거에서 나오는 말인지 아니면 내가 못 참고 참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해서 내 감정을 드러내는 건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감정대로 사는 거를 성격이라고 하고요. 감정대로 살지 않고 사람들에게 배려하고 사는 것을 인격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인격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다둥아빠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기분 좋은 오후 그리고 행복한 일요일 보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고맙습니다.